이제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숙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간 숙성을 시켜서 먹는 조림은 일반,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바로 졸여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간이 잘 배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그때 대파와 후추를 썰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냉장 숙성을 했습니다. 냉장 숙성을 왜냐면 어, 바로 먹을 때는 양념이 겉에 있는 무슨 느낌이지만 열두 시간 숙성하면 속살까지 간이 배어서 풍미가 깊어지고 간장, 고등어, 무가 하나로 어우러집니다. 바로 먹으면 따로 노는, 노는 느낌이 있는데 어, 무가 생선의 육즙과 간을 잘 먹어서 핵심 반찬이 됩니다. 그리고 빨리 먹으면 생선이 흐트러질 수 있는데 냉장 숙성을 하면 살이 이렇게 단단해지고 응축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응축됐죠? 이렇게 보시면 고등어는 지방이 많은 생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메가쓰리 때문에 많이 됩니다. 마이그레이션 현상이 뭐냐면 이제 열처리 후 냉장 숙성을 했을 때 나트륨, 아미노산, 유기산 이런 것들이 천천히 이런 식재료 안에다 다 깊게 침투를 시켜서 완전 감칠맛이 냉장 숙성을 하게 되면 배가 됩니다. 그래서 바로 드셨을 때보다 어, 이렇게 숙성시켜서 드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바로 드시면 되고 이제 이렇게 드시면 거의 미슐랭급 밥도둑이 탄생합니다. 한번 꼭 해보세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결론은 완성 후 바로 먹는 것보다 열두 시간 냉장 숙성해서 데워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김치찌개도 보면 땀나는 게 맛있잖아요. 같은 원리입니다. 까송송 홍고추 넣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끝내줍니다. 이렇게 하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달달하고 해도 맛있습니다.
잘 끝내줍니다. 또 적셔 먹어야 이렇게 제맛 아닙니다. 또. 음. 말해 뭐야 진짜.